제1부 허무를 위하여. 어둡게 젖어든 일본의 뒷골목. 그곳에서 재일한국인 청년 오혜성은 언제나 국적이라는 이름의 멍에와 싸우며 살아왔다. 차별과 폭력, 끝없는 절망, 그리고 모든 희망을 잃게 만든 가족의 비극. 세상은 그에게 아무런 답도 주지 않았다. 삶은 허무로 무너지고 분노는 깊은 침묵 속에서 서서히 검게 타올랐다. 하지만 죽음마저 결심했던 마지막 순간,
혜성은 깨닫는다. 이 고통은 단지 그의 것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잊혀진 민족의 상처이자 지금도 이어지는 현실이라는 것을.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선 한 남자. 그의 선택은 복수가 아니었다. 부정당한 존재로 끝나지 않기 위한, 그리고 조국의 미래를 향한 거대한 첫걸음이었다. 이 순간 남벌의 서막이 열린다.
7월 7일 한일 양국은 역사적인 새 한일 조약에 서명한다. 과거 일본이 저지른 만행에 대한 공식 사과, 일본 땅에 한국인이 거주하는 한국인 특구의 공식 지정, 문화재 반환 등이 포함된 획기적인 내용의 한일 조약이었다.